오래간만에 장바구니 같이 뜯어봐요. 무화과빵, 옥수수 캔이랑 밥에 넣는 톳이에요. 또띠아 제일 작은 거, 부라타 치즈, 모짜모짜 치즈, 또 뭘 샀더라? 양상추, 마요네즈 찍어 먹을 샐러리랑 브로콜리 샀어요. 루꼴라도 한 통 사고, 베이비 당근, 그리고 공심채 볶음 밀키트가 있더라고요. 와사비도 사고, 양파도 사고, 이 에멘탈 치즈는 루카스가 좋아해요. 콩으로 만든 라구하고 파프리카도 샀어요. 이거는 바질 페스토인데 되게 맛있어요. 제가 드디어 애플워치를 샀어요. 엄청 충동적으로. 솔직히 말하면 애플워치 별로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워치 7이 초록색이 있더라고요. 핸드폰이랑 깔맞춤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녁에 갑자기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을 했어요. 오, 깔끔해. 이번에 포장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전 처음 사봐서 잘 모르겠고 알록달록. 장난감 같아요, 장난감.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아하. 종이 같은 거에 쌓여 있어요. 제 팔목에는 아주 딱 맞는 사이즈예요. 이게 충전기인가 봐요. 당분간은 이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초록색을 사가지고 똑같이 초록색으로 샀거든요. 어떻게 끼는 거야? 됐다. 약간 헐렁헐렁. 약간 여유가 있어요. 살을 찌우자. 컬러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얘야, 눈을 떠. 배터리가 없나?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지? 됐다! 그러면 저의 첫 줄지를 <laughs> 보여드릴게요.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글을 보고 추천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daily로 잘 쓸 것 같은 것만 좀 골라서 사봤어요. 많이 사진 않았어요. 제가 애플워치를 가장 사고 싶게 만든 스트랩이 이거였어요. 제가 다니는 네일샵에 일하시는 분들이 전부 이렇게 귀여운 스트랩을 팔목에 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끈인 줄 알았는데 애플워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색깔별로 <laughs> 두 개를 샀고요. 갈색인 줄 알고 샀는데 사고 보니까 약간 그 코끼리 색깔 있잖아요. 그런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메탈? 지금 날씨가 추워가지고 너무 실버 메탈은 좀 추워 보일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사봤어요. 그다음에 운동할 때 쓰려고 베이지에 코코아 한 방울 떨어진 그런 컬러의 실리콘도 샀어요. 이렇게 해서 총 6가지 종류의 애플워치 스트랩을 비교해봤어요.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루카스가 저한테 신발 사준 것처럼 저도 부모님이랑 이번에 여행 가면서 신발을 맞춰 신으려고 주문을 했는데 이게 제작 상품이라 여행 다녀온 다음에 배송이 왔어요. 큰맘 먹고 제가 남동생 것까지 주문을 해줬는데 결국 동생은 빼고 부모님이랑 경주 놀러 갈 때 신을 거예요. 이 브라운 컬러는 루카스 신으라고 샀고 저는 이렇게 두 켤레를 샀어요. 루카스랑 이렇게 맞춰서 신으면 예쁠 것 같고요. 모카색은 또 남편이랑 이렇게 커플 신발로 맞췄어요. 그리고 두 개 중에 어느 게 동생 거고 어느 게 아빠 건지 모르겠는데 엄마 거는 그레이. 일주일만 더 빨리 도착했어도 제주도에서 온 가족이 다 같이 신고 다녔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기대했는데 <laughs> 발볼이 안 맞아요.
안 맞아. 안 맞아.
이건 당근으로.
바이바이. 잘 가.
다행히 제가 이거 좀 큰 사이즈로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길이는 조금 크긴 하지만 그래도 발볼은 루카스한테 잘 맞아서 루카스는 이걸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신어봐.
이거 좋은데? 얘는 조금 옆으로 크고 얘는 앞으로 크네. 얘는 약간
헐렁헐렁해?
얘는 조금 헐렁하고. 나도 나와.
좋아, 좋아. 크리스마스가 한 달 정도 즐길 수 있는 건 좀 아쉬워서 11월이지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려고 잔뜩 사가지고 왔어요. 내년 풍선도 미리 샀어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지나고 붙일 거예요.
새벽이 위험해요, 새벽이. 갑자기 뭔가 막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소파에 앉아서 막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정신을 차려보니 집에 택배가 이렇게 쌓였네요. 승마 바지를 새로 샀어요. 계절도 바뀌고 새로 시작하는 그런 기분으로 승마를 좀 열심히 해보려고 승마 바지를 새로 샀어요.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고 두께는 그냥 사계절용? 그리고 이건 내가 뭘 샀지? 뭘 할인을 엄청 하길래 주워 담았는데 우선 하늘색 레깅스. 입었을 때 좀 편안해서 여기 뮬라웨어 레깅스를 좋아해요. 레깅스를 두 개를 샀네요. 이거는 검은색. 검은색에 이렇게 레깅스인데 끝에가 약간 나팔바지 같이 이렇게 퍼지는 걸 샀어요. 그리고 긴팔 티셔츠 두 개. 이게 일반 면티랑 다르게 운동하고 승마하고 이럴 때 입기 좋아요. 보라색이랑 분홍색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그리고 갈색 가방이 너무 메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갈색 가방이 완전 한여름용 라탄백 말고 없더라고요. 그냥 Daily 백처럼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 처음 사보는 브랜드인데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세일 이거 쳐다보지 말아야겠어요. 그냥 무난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뭔가 승마하러 갈 때 가지고 다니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새벽에 굉장히 충동 구매를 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쇼핑을 했네요. 또 우리 아가들 택배가 잔뜩 왔어요. 사은품으로 루카스 책상에다 놓고 쓸 휴지통을 시켰더니 포장이 평소랑 다르게 왔네요. 아이고. 우리 야옹이들 맘마.
루카스 치약이랑, 아니 치약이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차피 사놓으면 계속 쓰는 거니까. 이거는 선물하려고 샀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보라색이에요.
The Swedish food market on the first floor. 이케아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 레스토랑 입장 시에는 전자출입명부로 At IKEA, the health and safety
마술. 싱, 싱, 싱.
이케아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포장하면 해주세요. 마스크 의무 함께 지켜주세요.
이케아 문정점 영업시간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 및 직원과 대기실에서는 앞사람과의 간격을 유지하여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시고 At IKEA, the health and safety of
레스토랑 입구에 준비된 미더비의 만 14세 조명 모두의 안전.
저번에도 있었거든요.
응.
나 이거
뭐? 팬케이크.
우선 누르는 거야.
고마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스웨덴.
계란.
오.
만두 아니야. <laughs>
만두 아니야 이거?
만두 아니야.
만두 아니야? 뒤로 먹으면 만두야.
<laughs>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정부 조치는
만들까 말까? 만들자.
이케아에서 사실 살 거 없었는데 그냥 구경하면서 담다 보니까 이만큼 담아왔어요. 이거는 루카스가 사자고 <laughs> 강력히 주장해가지고 케이크 나이프? 이걸 샀고요. 조만간 케이크를 빨리 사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병. 이거는 오일통인데 대용량 오일을 주로 사서 쓰다 보니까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사용하면 훨씬 편할 것 같더라고요. 한꺼번에 계란 4개 혹은 팬케이크 4개 구울 수 있는 그런 후라이팬인데 그냥 얘도 귀여워서 샀어요. 그리고 이 나무 상자는 제가 이케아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홈이 있어서 층층이 쌓을 수가 있어요. 작은 걸 하나 사봤어요. 수납용으로 아주 애용하는 나무 상자예요. 이차. 그리고 이거는 와인 decanter인데 요새 와인 decanter를 하나 사려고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엄청 저렴하길래 한번 사봤어요. 엄청 비싼 와인 마실 때 사용할 거 아니니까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수납하는 플라스틱 통인데 여기 뒤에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케아 트롤리에다 걸어놔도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루카스 잡다구니한 <laughs> 물건들을 수납하는 데 쓰려고 이렇게 4개를 샀어요. 이거는 USB 꽂는 그런 콘센트거든요. 근데 이 클립이 있어가지고 테이블 같은 데다가 얘를 이렇게 끼워 놓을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루카스가 책상에서 USB를 많이 쓰니까 이거 위에다가 꽂아주려고 하나 샀어요. 이거는 나무로 된 스마트폰 거치대예요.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는 거.
네 거 아니야! 휴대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망사, 요 철망으로 된 바스켓은 양파 같은 거 넣어놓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샀어요. 근데 손잡이도 달려서 캠핑 갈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인공 풀 묶음은 <laughs> 거기 데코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거 보는데 와인 칠링하는 바스켓에다가 얘를 같이 꽂아놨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샀어요. 그리고 트리에 빨간색 오너먼트만 설치를 할 생각이라서 이렇게 빨간색을 하나 사왔고, 솔방울이 달린 가지를 팔더라고요. 이렇게 centerpiece로 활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한 묶음 사왔어요. 요것도 별 모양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장식하면 예쁠 것 같아서 하나 사봤어요. 내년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을 거란 희망을 품으면서 <laughs> 아멕스 플래티넘 카드가 새로 나왔다 그래서 신청을 했거든요. 확실히 이게 <laughs> 연회비가 비싼 플래티넘 카드다 보니까 긴급 배송으로 카드 신청한 지 거의 이틀? 3일 만에 도착했어요. 제가 알기로 아멕스 카드가 국내에서는 신한카드하고 삼성카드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이번에 현대카드에서 새로 출시를 한 거거든요. 역시 현대카드 디자인이 무척 예뻐요. 카드가 약간 겉에가 가죽 느낌도 살짝 나는 그런 책자로 이렇게 두 권이 왔어요. 이번에 아멕스 플래티넘 카드는 플라스틱 카드 없이 이 메탈 플레이트 카드만 제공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제 이름이 있어가지고 제가 살짝 가려놨어요. 그리고 발급 연도를 여기다가 또 새겨주네요. 그러면 아주 실용적인 선물이 들어있네요. 제가 발급받은 내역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고, 이거는 카드에 대한 설명인데, 아멕스 카드를 발급받는 가장 큰 이유가 MR이라고 보통 줄여서 부르는데 멤버십 리워즈 때문이거든요. 이게 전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적립금 같은 거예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책자인 것 같아요. 이제 회원 약관이고, 이 책자는 플래티넘 카드가 받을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알차게 써봐야겠네요.